다윗이 마루턱을 조금 지나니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안장 지은 두 나귀에 떡 200개와 건포도 100송이와 여름 과일 100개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싣고 다윗을 맞는지라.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것을 가져왔느냐?
나귀는 왕의 가족들이 타게 하고 떡과 과일은 청년들이 먹게 하고 포도주는 들에서 피곤한 자들에게 마시게 하려 함이니이다.
네 주인의 아들이 어디에 있느냐?
예루살렘에 있는데 그가 말하기를 이스라엘 족속이 오늘 내 아버지의 나라를 내게 돌리리라 하나이다.
므비보셋에게 있는 것이 다 네 것이니라.
내가 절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내가 왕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다윗 왕이 바후림에 이르매 거기서 사울의 친족 한 사람이 나오니 게라의 아들이요 이름은 시므이라. 그가 나오면서 계속하여 저주하고 또 다윗과 다윗 왕의 모든 신하들을 향하여 돌을 던지니 그때 모든 백성과 용사들은 다 왕의 좌우에 있었더라. 시므이가 저주하는 가운데 이와 같이 말하니라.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내게로 돌리셨도다. 그를 이어서 내가 왕이 되었으나 여호와께서 나라를 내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기셨도다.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이므로 화를 자초하였느니라.
하는지라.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왕께 여짜오되,
이 죽은 개가 어찌 내 주 왕을 저주하리이까? 청하건대 내가 건너가서 그의 머리를 베게 하소서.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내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
또 다윗이 아비새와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랴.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다윗과 그의 추종자들이 길을 갈 때 시므이는 산비탈로 따라가면서 저주하고 그를 향하여 돌을 던지며 먼지를 날리더라. 왕과 그와 함께 있는 백성들이 다 피곤하여 한 곳에 이르러 거기서 쉬니라. 압살롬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이르고 아히도벨도 그와 함께 이른지라. 다윗의 친구 아렉 사람 후새가 압살롬에게 나갈 때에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만세! 왕이여 만세!
하니 압살롬이 후새에게 이르되,
이것이 네가 친구를 후대하는 것이냐? 네가 어찌하여 네 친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여호와와 이 백성 모든 이스라엘의 택한 자에게 속하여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이다. 또 내가 이제 누구를 섬기리이까? 그의 아들이 아니니이까? 내가 전에 왕의 아버지를 섬긴 것 같이 왕을 섬기리이다.
압살롬이 아히도벨에게 이르되,
너는 어떻게 행할 계략을 우리에게 가르치라.
왕의 아버지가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소서. 그리하면 왕께서 왕의 아버지가 미워하는 바 됨을 온 이스라엘이 들으리니 왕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의 힘이 더욱 강하여지리이다.
이에 사람들이 압살롬을 위하여 옥상에 장막을 치니 압살롬이 온 이스라엘 무리의 눈앞에서 그 아버지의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니라. 그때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라. 아히도벨의 모든 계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그와 같이 여겨졌더라.
아멘.
제17장. 아히도벨이 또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사람 12,000명을 택하게 하소서. 오늘 밤에 내가 일어나서 다윗의 뒤를 추적하여 그가 곤하고 힘이 빠졌을 때에 기습하여 그를 무섭게 하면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도망하리니 내가 다윗 왕만 쳐 죽이고 모든 백성이 당신께 돌아오게 하리니 모든 사람이 돌아오기는 왕이 찾는 이 사람에게 달렸음이라. 그리하면 모든 백성이 평안하리이다.
하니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그 말을 옳게 여기더라. 압살롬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도 부르라. 우리가 이제 그의 말도 듣자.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매 압살롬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히도벨이 이러이러하게 말하니 우리가 그 말대로 행하랴. 그렇지 아니하거든 너는 말하라.
이번에는 아히도벨이 베푼 계략이 좋지 아니하니이다. 왕도 아시거니와 왕의 아버지와 그의 추종자들은 용사라. 그들은 들에 있는 곰이 새끼를 빼앗긴 것 같이 격분하였고 왕의 부친은 전쟁에 익숙한 사람인즉 백성과 함께 자지 아니하고 지금 그가 어느 굴에나 어느 곳에 숨어 있으리니 혹 무리 중에 몇이 먼저 엎드러지면 그 소문을 듣는 자가 말하기를 압살롬을 따르는 자 가운데에서 패함을 당하였다 할지라.
비록 그가 사자 같은 마음을 가진 용사의 아들일지라도 낙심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무리가 왕의 아버지는 영웅이요 그의 추종자들도 용사인 줄 앎이니이다. 나는 이렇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온 이스라엘을 단부터 브엘세바까지 바닷가의 많은 모래같이 당신께로 모으고 친히 전장에 나가시고 우리가 그 만날 만한 곳에서 그를 기습하기를 이슬이 땅에 내림같이 우리가 그의 위에 덮여 그와 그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을 하나도 남겨두지 아니할 것이요, 또 만일 그가 어느 성에 들었으면 온 이스라엘이 밧줄을 가져다가 그 성을 강으로 끌어들여서 그곳에 작은 돌 하나도 보이지 아니하게 할 것이니이다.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 이에 후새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이르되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고 나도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으니 이제 너희는 빨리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전하기를 오늘 밤에 광야 나루터에서 자지 말고 아무쪼록 건너가소서 하라. 혹시 왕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몰사할까 하노라.
그때 요나단과 아히마아스가 사람이 볼까 두려워하여 감히 성에 들어가지 못하고 에느로겔 가에 머물고 어떤 여종은 그들에게 나와서 말하고 그들은 가서 다윗 왕에게 알리더니 한 청년이 그들을 보고 압살롬에게 알린지라. 그 두 사람이 빨리 달려서 바후림 어떤 사람의 집으로 들어가서 그의 뜰에 있는 우물 속으로 내려가니 그 집 여인이 덮을 것을 가져다가 우물 아귀를 덮고 찌은 곡식을 그 위에 널매 전혀 알지 못하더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집에 와서 여인에게 묻되
아히마아스와 요나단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시내를 건너가더라.
하니 그들이 찾아도 만나지 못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그들이 간 후에 두 사람이 우물에서 올라와서 다윗 왕에게 가서 다윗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일어나 빨리 물을 건너가소서. 아히도벨이 당신들을 해하려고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다윗이 일어나 모든 백성과 함께 요단을 건널세 새벽까지 한 사람도 요단을 건너지 못한 자가 없었더라. 아히도벨이 자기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일어나 고향으로 돌아가 자기 집에 이르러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으매 그의 조상의 묘에 장사되니라.
이에 다윗은 마하나임에 이르고 압살롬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함께 요단을 건너니라. 압살롬이 아마사로 요압을 대신하여 군지휘관으로 삼으니라. 아마사는 이스라엘 사람 이드라라 하는 자의 아들이라. 이드라가 나하스의 딸 아비갈과 동침하여 그를 낳았으며 아비갈은 요압의 어머니 스루야의 동생이더라. 이에 이스라엘 무리와 압살롬이 길르앗 땅에 진침이라. 다윗이 마하나임에 이르렀을 때에 암몬 족속에게 속한 랍바 사람 나하스의 아들 소비와 로데발 사람 암미엘의 아들 마길과 로글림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침상과 대야와 질그릇과 밀과 보리와 밀가루와 볶은 곡식과 콩과 팥과 볶은 녹두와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를 가져다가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에게 먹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 생각에
백성이 들에서 시장하고 곤하고 목마르겠다.
함이더라.
아멘. 113편입니다.
제 113편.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해돋는 데에서부터 해지는 데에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가난한 자를 먼지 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 더미에서 들어세워 지도자들 곧 그의 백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세우시며 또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집에 살게 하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아멘. 아히도벨의 계략은 즉시 추격대를 편성하고 지금 힘이 빠져 있는 다윗과 그를 따르는 이들을 일시 소탕하자는 기습 작전이었습니다. 속전속결로 빨리 지금 다윗이 약해 있을 때 다윗을 잡자라는 것이었고요. 이것이 누가 듣기에도 합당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 의견이 굳어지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갑자기 압살롬은 후새의 이야기도 들어보자 이렇게 제안을 하게 되었고요. 후새가 자신의 의견을 또 내었죠. 후새는 전면전을 치르자, 지금 서둘러 쫓아가지 말고 군사를 다 모아서 온 이스라엘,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군사를 다 불러 모으고 폼나게 압살롬이 이 군사들을 이끌고 가서 다윗과 그 무리들을 잡자라는 것이었죠. 절대 서두르지 말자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소 뜬 구름 잡는 것 같은, 이슬이 땅에 내리는 것처럼 밧줄을 갖다가 강으로 끌어들인다는 등 이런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후새의 계략이 채택이 되었습니다. 누가 봐도 아히도벨의 계략이 합당했지만 후새의 계략이 채택되었습니다. 이것은 다윗에게 시간을 벌어주기 위한 일종의 지연 작전입니다. 군사를 모으는 동안 다윗이 전열을 정비하고 다시 반격할 수 있는 이런 지연 작전을 쓰는 것이죠. 성경은 오늘 17장 14절 중반에 그 이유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7장 14절인데요. 그 중반에 이는 그랬습니다. 그 이유는 이런 뜻이죠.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 아멘. 그 이유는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시기 위해서, 압살롬을 멸하시기 위해서 아히도벨의 계략은 좋은 계략을 물리치고 후새의 계략을 선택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압살롬과 그를 따르는 신하들과 백성들의 눈과 귀를, 판단력을 하나님께서 흐리게 하셨습니다. 누가 봐도 아히도벨의 계략이 훨씬 더 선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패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고난 중에 있는 다윗을, 고난 중에 의인을 하나님께서 끝까지 돌보고 계시더라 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윗의 일생 내내 마찬가지였죠. 늘 하나님 곁에 붙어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던 다윗에게 하나님은 그를 돌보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그를 이끌어 주셨습니다. 역시 오늘 이 압살롬의 반역 사건에도 그것을 그대로 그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요. 고난 중에도 하나님은 의인을 붙들고 계시더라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고난조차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더라라는 것 말해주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시험 주실 때에 우리가 능히 피할 수 있는 것만 주시고 또 피할 길을 그 시험 당할 때쯤에는 피할 길도 주신다고 하는데 그것이 그대로 오늘 이 다윗 이야기를 통해서도 확인되는 바입니다.
고난도 하나님의 손 안에 달려있더라. 고난 중에도 하나님은 그 사랑하시는 의인을 돌보고 계시더라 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고난 당할 때, 어려움 당할 때 우리를 주님께서 붙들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결국에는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실 분이기 때문에 기대하고 소망을 가지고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실 그 장래와 미래를 놓고 이것이 우리에게 선하게 인도될 것을 믿음으로 미리 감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고난 중에도 사랑하시는 의인을 돌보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그 아들 압살롬에게 쫓겨가는 이와 같은 상황 가운데도 하나님은 다윗을 붙들고 계시고 고난의 모든 순간들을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조정하고 계시는 사실을 다시 한번 오늘 성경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피 중에도 도망 중에도 그보다 더 환난과 근심과 곤고가 많은 중에도 다윗은 하나님께 그 시선을 떼지 않았으므로 하나님 그를 의롭게 여기셨고 그를 끝까지 돌보고 계신다면 오늘 우리가 당하는 고난과 고통 속에서도 주님께 우리의 시선을 돌리지 않도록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고난 중에도 하나님께서 의인을 붙들고 계시기 때문이고 이 모든 고난이 주님 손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끝까지 주님 바라볼 수 있도록 끝까지 환난과 고통 중에도 주님께로 우리의 시선을 떼지 않도록 주님께만 고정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선하게 인도하실 주님, 가장 적합한 곳으로 가장 좋은 곳으로 채워주실 그 주님을 오늘도 기대하고 소망하며 미리 감사하는 복된 아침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도 은혜 중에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거룩한 주일인데 온 성도들이 함께 나와 예배하며 찬송하며 함께 교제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평안을 함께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모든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실 주님을 기대하고 소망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